네, 안녕하세요. 은호입니다. 예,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이고요. 오늘 좀 일찍 나왔어요. 현재 시각 여섯 시 한 이십오 분쯤 됐어요. 강남 가서 시작하려고 수락산역 가고 있고요. 아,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이죠. 휴가철의 피크. 칠월 마지막 주랑 팔월 초, 예, 이때가 피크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콜 상황이 어떨지, 예, 분위기도 볼 겸 좀 일찍 나왔고 강남 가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곱 시 십육 분입니다. 강남구청역 왔고요. 학동사거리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잡아볼게요. 일곱 시 이십이 분입니다. 학동사거리 쪽 왔고요. 오자마자 프리콜이 하나 떴어요. 광주 수남로 가는 콜이고 삼십팔 분 운행인가에 뭐 삼만 몇천 포인트 떴는데, 아, 고민을 좀 했어요. 예, 잡을까 말까. <laughs> 한 사백 미터 떨어져 있어가지고 아, 자배가 먼저 들어왔는데 안 잡았습니다. 가면은 또 다른 콜지로 이동할 때 시간 좀 걸릴 것 같고, 또 퇴근 시간이라 또 좀 막히겠죠, 가면서. <laughs> 어, 요, 요런 거, 요런 거 다 갈게요. 예. 예, 잡은 콜 이거고요. 신사동에서 역삼동 가는 콜 잡았고, 역삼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. 역삼동 왔고요. 역삼역 인근이에요. 예, 여기서 콜 대기해서 잡아볼게요. 슬슬 르네상스 사거리 쪽으로 걸어가면서 잡아보겠습니다. 삥콜 잡았습니다. 예, 역삼동에서 서초동 가는 삥콜 하나 또 잡았어요. 서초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예, 여덟 시 십이 분입니다. 서초동 왔고요. 남부터미널역이랑 교대역 사이에요. 근데 제가 남부터미널보다는 교대역을 좀 좋아하죠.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. 여기 남부터미널이랑 교대역 있는데, 어, 여기는, 어, 교대 사거리네요. 예, 교대 사거리고. 자, 그러면은 교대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한번 잡아볼게요. 여덟 시 십육 분이고요. 교대역 쪽으로 가려고, 예, 신호 기다리고 있는데 길 건너려고 콜 하나 잡았어요. 예, 경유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예, 요 콜입니다. 예, 여기 서초동에서 압구정 경유해가지고 독산동 가는 콜이고요. 시간 꽤 걸릴 거예요. 예, 여기 추천가로 떴는데, 아, 제가 봤을 때 이거 예상, 예상이 한 육십 몇 분 남았거든요. <laughs> 과연 얼마나 걸릴지, 예, 독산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
네, 아홉 시 이십구 분입니다. <laughs> 아, 운행을 한 시간 정도 했어요. 한 시간. 예, 독산동 왔고요. 출발할 때 뭐 일행분 택시 잡아주신다고, 그리고 화장실 가신다고 좀 시간이 조금, 예, 대기가 좀 있었어요. 예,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, 여기 휴가철이라 그나마, 예, 서울에 차가 좀 덜 있어서 한 시간 만에 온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래도 차가 많았어요. <laughs> 밀리기도 좀 하고 신호등도 많잖아요. 예. 여기서는 그 가산 디지털 단지 쪽으로 좀 이동해서 콜 볼게요. 아홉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예, 버스 타고 가산 디지털 단지역 이쪽 왔고요. 오면서 뭐 콜 몇 개 떴는데, 아, 단가들이 <laughs> 좀 빠지는데도 바로바로 잡혀요 또. 아, 일단 대기해서 좀 좋은 콜, 예, 잡아볼게요. 네, 아홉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예, 콜 하나 잡았어요. 아니, 가성비 괜찮은 콜 잡았습니다. 뭐 이렇게 멀지 않고. 아, 단가들이 조금씩 다 빠져요. 그래도 빠지더라고요. <laughs> 막 잡았다가 다시 뱉는 기사님도 계시고. 아, 일단 콜 보여드릴게요. 가산동에서 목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예, 뭐 운행 한 이십 분 정도 예상되는데 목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열 시 이십 분입니다. 여기 목동, 예, 신목동역 인근이에요. 도착했고요. 고객님이 좀 빨리 가달라 그래가지고 좀 밟았어요. 아, 뒤에서 이제 통화하시는데, 아, 뭔가 좀 화 나시는 일이 있는지 소리를 지르셔가지고, 예, 좀 당황스러웠네요. 아, 여자 고객님이셨는데. <laughs> 아, 여기서는 콜 상황 보면서 이동해 볼게요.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여기 있고요. 신목동역 인근인데, 어, 콜 상태 보면서, 어, 이동하면서 잡아볼게요. 어, 우면동. 오, <laughs> 예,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저는 버스 타고, 예, 선유도역 쪽으로 갈게요. 근데 와, 버스가 이렇게 삥삥 돌아가네요. <laughs> 목동을 살짝 돌아가지고 가는데, 그래서 선유도가 그래도 좀, 그래도 콜이 좀 뜨는 지역이죠. 예, 버스 타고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어차피 환승되니까. 예, 선유도 가서 이어갈게요. 열 시 삼십오 분이고요. 제가 탄 육천육백이십 번 버스가 목동 이렇게 돌아가지고 가는 거 제가 노선 보여드렸잖아요. 네, 목동에서 가다가 콜 하나 잡았어요. <laughs> 네, 콜 보여드릴게요. 목동에서 예, 내발산동, 예, 내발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제가 그저께 토요일에도 <laughs> 여기 내발산동 갔는데, 예, 내발산동 가서, 예, 이어갈게요. 열한 시입니다. 여기 내발산동 왔고요. 아, 여기서는 버스 타고 발산역 쪽으로 좀 이동을 할게요. 예. 아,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. 여기서 이제 발산역이 여기 있어요. 그래서 뭐 버스 타면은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. 예, 발산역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요즘 그 마곡 이쪽, 마곡역 쪽에도 조금 콜이 있는 것 같은데 이동하면서 자 볼게요.
열한 시 이십일 분입니다. 발산역 왔고요. 오면서 콜이 뜨문뜨문 뜨긴 해요. 역시. 예, 여기서 대기해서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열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. 여기 발산역 쪽에서 좀 대기 좀 해봤어요. 어, 확실히 김포 가는 거, 예, 김포 가는 콜들이 좀 보이고 몇 개 보였어요. 뭐 풍무동, 고촌. 그 중에서 고촌 가는 거는 이십일 분 운행인가 이십삼 분 운행인데 막 이만 구천 포인트 추천가도 하나 받네요. 역시 바로 빠졌고요. 어, 말고도 뭐, 어, 뭐 삥콜이나, 예, 여기저기 가는 콜들이 다양하게 떠요. 확실히 이쪽 발산은, 발산역은. 그러다가 아, 그냥 가성비 괜찮은 콜 하나 잡았어요. 예, 착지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, 예, 보여드릴게요. 발산역 근처에서 목동, 예, 또 목동 들어가요. <laughs> 목동 들어가는 프리미엄 콜 잡았고요. 예, 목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예, 목동 왔고요. 아까 제가 육천육백이십 번 버스 탔잖아요. 예, 또 그 버스 탑니다. <laughs> 그거 타고 다시 또 선유도 역 쪽으로 가볼게요. 육천육백이십 번 오는데 막차 같아요. 예, <laughs> 요거 타고 이동하겠습니다. 열두 시 십삼 분입니다. 버스 타고 또 목동 빙빙 돌아가지고 여기 선유도역 쪽 왔어요. 오자마자 콜 떠서 잡았는데 <laughs> 아, 착지가 제가 지금까지 서울에서만 좀 서울 콜들만 탔어요. 근데 이제 서울을 벗어나는 콜을 잡았고, 아, 이거 월요일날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양평동, 예, 뭐 선유도역에서 그렇게 별로 안 멀고요. 예, 양평동에서 송도 <laughs> 송도 들어가요. 예. 아, 좀 죽을 것 같긴 한데, 예, 그래도, 예, 송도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한 시입니다. 한 시. 예, 여기 아, 송도 왔는데, 아, 또 안쪽이에요. 되게 위쪽. 예, 그래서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지도 보여드릴게요. 위치가 여기에요. 예, 아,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예, 해양경찰청 쪽으로 가면은 뭐 자전거로 하면 이렇게 뭐 한 십구 분 정도 나오는데, 아, 일단 여기 해양경찰청 쪽으로 이동하는 게 제일 낫겠죠. 아, 근데 머네요 진짜. <laughs> 아, 이동하면서 콜 잡아볼게요. 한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여기 해양경찰청 한 한 시 이십 분쯤 왔어요. 예, 지쿠터 타고, 예, 이렇게 십이 분 타고 이천팔백십이 원 나왔고요. 예, 친구랑 통화하면서 왔어요. 예, 통화하면서 좀 대기해봤는데, 아, 그래도 콜이 뜨긴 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콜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예, 송도에서 이제 비산동, 예, 안양이죠. 안양 비산동 가는 콜 잡았고요. 예, 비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
두 시 사 분입니다. 예, 뭐 경인 타고 금방 왔고요. 여기 비산동. 야, 제가 며칠 전에 여기 바로 옆에 왔었는데, 예, 지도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. 앞에 대림대학교. 예, 제가 며칠 전에도 한번 언급했었죠. <laughs> 제가 여기 힐스테이트 비산파큐브, 예, 여기 왔었잖아요. 며칠 전에. 바로 옆 아파트인데, 그때는 그때 요기하면서 대기하다가 인근에서 비산동에서 콜 잡았었는데, 그때가 금요일인가 그랬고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기 때문에 아, 안양역이 가깝죠. 그나마. 여기서 평촌이 좀 멀어요. 예, 평촌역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려면은 좀 멀기 때문에 오늘은 안양역 가서 대기를 좀 해볼게요. 두 시 삼십일 분입니다. 예. 편의점에서 물 하나 사가지고 목 좀 축이면서 안양역 걸어왔고요. 아, 콜이 없어요. <laughs> 대기 한번 해볼게요. 네, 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예. 아, 콜이 하나도 안 울리는 거예요. 오면서도 그렇고. 아, 그러다가 콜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예, 역시, 예, 로지로 콜 잡았고요. 예, 안양, 여기 안양역 인근에서 시흥 하중동 가는 거예요. 하중동. 그렇게 멀진 않더라고요. 예. 하중동 가서 이어갈게요. 세 시 십팔 분입니다. 여기 시흥 하중동 왔고요. 하중동은 처음 와본 것 같은데, 어, 좀 외지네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오는데, 아, 고객님이 일행분 좀 그 가는 길 경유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박달동, 안양 박달동을 살짝 들렸다 왔고요. 어, 근데 오는 길이긴 한데 그게 내비길이랑 이렇게 딴 데로 오다 보니까 한 이, 삼 분 정도 늘어나더라고요. 그리고 목감 방면 해가지고 고속도로 타라고 나오는데 고객님이 그냥 고속도로 말고 예, 일반 도로로 가달라 그래가지고 또 한 삼 분 정도 더 소요된 것 같아요. 아, 여기 이제 하중동인데 일단 지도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저는 지금 여기 있어요. 이쪽에 있는데, 어, 인근엔 당연히 콜이 없고요. <laughs> 저 멀리, 예, 안산 쪽에, 안산 뭐 선부동, 예, 이런 데서 콜, 빈콜 좀 있는데, 아, 저는 여기서, 어, 보니까 사당역 가는 광역버스 첫 차가 여기 한 다섯 시 십삼 분 정도에 지나가요. <laughs> 지금 뭐 영락없이 그 버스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<laughs> 아, 이쪽에 있어요 지금.
세 시 반입니다. 아, 여기는 어, 아, 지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콜이 뜰만한 동네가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저도 처음 그냥 안양에서 아까 뭐 콜도 없었고 해가지고 그냥 마콜이다 생각하고 잡고 들어와 봤는데 콜이 뜰만한 데는 아니고요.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다섯 시 십 몇 분쯤에 어, 광역버스 타고 사당으로 가서 복귀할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그래서 지금 예, 마감하겠습니다. 예, 차계부 정리하고 예, 마감할게요. 마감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총 아홉 콜 탔고요. 예, 순익은 이십일만 사천사백삼십팔 원 했네요. 예, 여기 또 일 원짜리 떨어지는 게 약간 킥보드 타서 그렇고, 여기 집에 가는 차비 예, 삼천오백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예, 그거 뺀 겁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<laughs> 아, 세 시 반인데 이거 뭐 <laughs> 영락없이 첫 차를 예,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요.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<laughs> 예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